자, 쓱 한번 보자고. 요 친구, 아, 얘랑 요 친구랑 서로 적분해야 될 함수가 똑같으니까 윗끝 아래끝 맞춰볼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일단 요 친구는 그대로 일단 씁시다. 이엑스 더하기 일의 제곱 dx. 이 친구만 플러스로 바꿔서 빼기 어, 이부터, 아, 삼부터 빼기 이까지로 바꿔주면 되겠네요. 요런 느낌. 요 친구는 그대로 써주면 되겠고. 그럼 이렇게 날아가면서 귀신 만들어 줄 거지. 그럼 영부터 삼까지 일단 이거 하나. 그 다음에 삼부터 영까지 요거 하나. 됐나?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빼기 붙여주고 영부터 삼까지로 바꿔주면 되겠죠. 그럼 이거 전개하고 이거 전개해서 갖다 뺀 다음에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끝. 전개합시다. 빼기 전개하자. 갖다 뺍시다. 날라가죠. 날라가죠. 남는 거는 몇 x밖에 없노? 팔 엑스밖에 없겠네요. 됐나? 그럼 적분해서 사 엑스의 제곱 만들어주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. 따라서 사, 구, 삼십육이 정답이 되겠네. 됐나? 넘어갑시다. End.